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천천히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겠는데요. 인사를 조금 좀 특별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른쪽에 계신 분이 먼저 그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왼쪽에 계신 분한테 내가 누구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계신 분은 뭐라고 하-, 대답해야 될까요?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되는데, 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예, 우리 집사님은 운주교회 기둥이요. 어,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분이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가만히 계신 분들은 왜 가만히 계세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누구요 하면 어, 운주교회 보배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네. 잘 하셨어요? 예, 정말 인사처럼 여러분이 운주교회 기둥이요, 어, 보배인 줄 믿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우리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 또한 너무너무 중요하죠. 세계적인 신학자인 몰트만이 칠십 세 생일을 맞아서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신학자들 일곱 명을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초청을 해서 오늘 우리 시대에 예수님, 과연 예수는 누구인가라고 이 아주 내로라 하는 신학자들을 모아놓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한 그 신학자가, 참석자가, 예, 예수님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리 말해도 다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분이시죠. 예수님에 관해서만 기록된 그 책 분량만도 팔천 쪽에 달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몰트만은 예수님에 관해서 팔천 쪽을 써야 한다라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장황하게 설명한다 해도 그것이 직접적으로 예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믿고 섬기는 예수님 도대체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우리가 매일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이 사도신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고백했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창조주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 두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배웠죠. 세 번째, 우리 아빠 아버지. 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 그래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다 까먹은 줄 알았는데, 예, 하나님에 대해서 지난 세 시간을 통해, 세 시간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도신경의 두 번째 명제인, 어, 명제는 바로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게 두 번째 명제죠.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고백인데 오늘은 이 고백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스도가 무슨 뜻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약시대 때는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머리에다가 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다라는 의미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의 왕으로 구원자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바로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는 헬라어이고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고 하죠.
어, 메시아는 유대민족이 고대하던 바로 구세주였죠. 그들은 늘 메시아만을 고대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메시아에 대한 기대는 극에 달했죠. 그들은 메시아가 오면 자신들이 현재 당하고 있는 개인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될 것이다 라는 그 믿음 때문에 간절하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어, 이렇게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데, 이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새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메시아를 기대했다라는 거죠. 특별히 성경에서 그리스도는 새 일, 새 역사, 이 새 삶을 주관하시는 분으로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어떤 분이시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분, 우리를 새롭게 정말 창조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분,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안에 있을 때 정죄함이 없고 예수 안에 있을 때 새롭게 거듭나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 새 운명, 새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의미와 새로운 가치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는 삶을 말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믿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당 가는 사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천당에 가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서는 안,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거듭난 사람으로서 새로운 목표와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고 그리스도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 이 이름은 신구약에 유일하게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에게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이 이름이 붙여진 것은 아닙니다. 예수라는 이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사렛 출신이라고 해서 나사렛 예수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다른 예수들도 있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라고 구분하는 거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했던 여호수아 역시 예수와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구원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게 히브리어로 예수라는 의미인 거죠. 여러분, 부모들은 자녀들이 장차 어떤 사람이 되라라는 뜻으로 이름을 짓곤 합니다. 어, 앞으로 내 아들이 어, 크게 좀 성공했으면 좋겠다. 크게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름을 대성 이렇게 짓죠. 대성이라. 대성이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지혜롭고 좀 어질고 명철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현철이라고 이름을 짓기도 하고요. 꽃처럼 아름답게 자라다오 해서 영미 이렇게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또 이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순탄하게 순하게 그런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순자를 이름에 많이 넣었습니다. 순자, 뭐가 있을까요? 순자, 순례, 순복이, 네? 순녀, 순덕이. 이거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재순이, 명순이, 영순이, 덕순이, 옥순이, 희순이, 뭐 봉순이, 정순이, 양순이, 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인들의 이름 가운데 순자가 들어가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나 세봤더니 무려 스물일곱 분이더라고요. 스물일곱 분이 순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여러분 이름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 행동을 그 이름을 통해서 나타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이나 직책, 직분을 통해서 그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알게 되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의미의 이름처럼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친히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라고 고백하죠. 주. 이 주는 신약성서에 무려 육백 번 정도 나오는 아주 보편적인 그런 호칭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라는 말의 본래 뜻은 소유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소유주. 어떤 곳의 소유주라는 의미 있죠.
사도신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라고 고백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몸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우리의 영혼의 소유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시고 보존해 가시는 이 세상 만물의 소유주, 주인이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과거와 현재, 미래의 역사 가운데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에 의해 세상에 다른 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향해서 우리들은 나의 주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이 나의 주입니다. 나의 소유주. 나는 그분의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돌이켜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것 때문에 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큰 어려움을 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대상을 주로 고백할 것을 강요당하면서 그렇지 않을 때 때로는 매에 맞기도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기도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때로는 생명의 위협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 주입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믿음을 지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아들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바로 우리 예수님은 유일하신 아들이라는 겁니다. 예전 그 사도신경에는 외아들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죠. 외아들. 외아들과 유일하신 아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 외아들이라는 단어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외아들은 생리적으로 부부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독자, 이런 사람을 외아들이라고 하죠. 부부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혈통을 이어받은 독자를 외아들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한 의미의 아들이 아닙니다. 유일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유일한 아들이라는 의미 무엇입니까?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이것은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의 유일한 관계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유일한 관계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의지, 행동, 본질에 있어서 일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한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있고 아버지는 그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일한 아들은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셨지만 하나님과 같이 되지, 같이 되려고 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종의 모습으로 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의 모습에서 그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임이 더욱 분명해졌죠. 예수님은 종의 삶을 통해서 자신이 오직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 전 인류를 위한 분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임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리고 또 이 유일한 아들은 섬김을 받는 자리에 홀로 있지 않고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놓으셨습니다. 그가 자신을 대속물로 내놓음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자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되는 그런 관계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과 불신자인 친구가 어느 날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자네 어? 그리스도인이 됐다지. 그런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겠군. 한번 좀 들어보세. 그리스도가 어? 어디서 태어났지? 이렇게 묻는 겁니다. 새 가족은 잘 모르죠. 그래서 아, 잘 모르겠는 걸. 그리스도가 몇 살에 죽었지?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설교는 몇 차례나 들었나? 잘 몰라. 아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면서 그것도 모르나? 어? 아는 게 없잖아. 그래, 자네 말이 맞네. 정말 나는 아는 게 없어서 너무 부끄럽네. 하지만 난 이 사실 하나는 분명하게 알고 있어. 나는 삼 년 전 술주전뱅이였지. 빚도 많이 있었고 우리 가정은 산산조각이 돼가고 있었지. 저녁마다 자녀들은 나를 피해서 도망치곤 했어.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부터 이젠 술도 끊고 빚도 다 갚았지. 우리 가정은 화목해졌다네. 그래서 저녁이 되면 자녀들이 이제는 나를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다네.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이 정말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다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언제, 어떻게, 어디서 돌아가셨는지 이것에 대해서 묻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시다가 죽으셨는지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건 몰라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누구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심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한 형벌에서 천국으로 영생을 얻도록 인도해 주시는 구원자임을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어느 날 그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럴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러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데 너희들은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제자 중 하나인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때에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베드로의 그 고백을 들으시고 그를 마음껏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 박해를 피해 비밀리에 신앙생활을 하던 성도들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는 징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바로 물고기 그림이지요. 물고기 그림. 이 그림을 그렸을 때 그 의미를 알고 그 사람도 다른 사람도 똑같이 그림을 그리면 아, 저 사람도 그리스도인이구나 해서 서로 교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물고기 그림 많이 보셨죠? 물고기는 헬라어로 익투스라고 하는데 이 익투스는 어, 그, 이, 뭐, 각각의 스펠링이 의미하는 그 단어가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박해를 피해 도망가던 사람들이 물고기를 그림으로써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또 상대방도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이 고백 하나에 자신들의 생명을 걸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고백해서 이것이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이들은 잡혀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아마 순교를 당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잘못되어 체포되면 화형을 당할 수도 있고 사자밥이 될 수도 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그 고백을 멈추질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 고백을 하면서 하루하루 핍박 속에서도 그렇게 신앙을 지키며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런 고백을 지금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구원자요 유일하신 아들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고 있냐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를 정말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십니다. 분명한 믿음의 고백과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